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숲의 송윤 변호사 가맹거래사입니다. 오늘은 앞서 영업지역 침해로 이 손해배상을 하게 됐던 사건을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이어서 본사가 가맹점을 양수를 한 다음에 이 매장의 위치를 변경하는 과정에 있어서 기존 가맹점주의 영업지역을 침해하게 되었던 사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본사는 불닭발 동대문 엽기 떡볶이이고 신고인은 가맹점주입니다. 본사는 A점 가맹계약과 B점 가맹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모두 영업지역은 반경 3km였습니다. 그 뒤에 B점 가맹계약을 본사가 인수를 하게 되었고 그 매장의 위치를 변경하는 과정에서 A 매장의 영업지역을 침해하게 되었던 사건이에요. 본사의 항변은 이 기존의 B점이 있었던 건물이 너무 노후화가 됐기 때문에 위생 상태가 좋지가 않아서 부득이 점포를 이전하게 됐다. 이 점포 이전으로 A점과 B점은 오히려 기존보다 거리가 더 멀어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점주한테 불리하다고 볼 수 없다 라는 항변을 했습니다. 하지만 공정거래위원회는 이 노후화가 되어서 위생상 문제가 있다 라는 본사의 주장을 뒷받침하는 객관적인 자료가 없다. 또한 정당한 사유도 확인되지 않는다. 점포 이전이 인근 가맹점에 미치는 영향은 꼭 거리뿐만이 아니라 이 점포 이전의 내용이라든가 형태라든가 입지 조건이라든가 영업 형태의 변동 등 다양한 요소에 의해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다소 거리가 멀어졌다라는 부분만으로는 기존 이 A점주에게 유리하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 그래서 정당한 사유 없이 영업지역을 침해했기 때문에 법 제12조의 4 제3항 부당한 영업지역 침해에 해당한다 라고 경고 조치를 했습니다. 과징금 부과까지 발생되지는 않았지만 이 위법 사실이 인정이 될 경우에는 향후 민사소송에서 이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하게 될 경우에 훨씬 수월하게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지금 이 사건의 영업지역 침해 시점은 15년도 9월이었기 때문에 이 가맹사업법이 개정되기 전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가맹사업법은 영업지역이 침해되지 않기 위해 가맹점주를 더욱 보호를 하고 있는데요. 시기적으로 계약기간 중에 영업지역 침해 혹은 축소는 원칙적으로 인정이 되지가 않습니다. 반드시 갱신하는 과정에서만 축소하거나 조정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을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사유도 일방적으로 본사가 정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상권의 급격한 변동과 같은 정당한 사유를 입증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단순한 협의 절차가 아니라 합의서 작성 같은 합의의 요건이 꼭 필요하다라는 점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